요거는 어머나 색깔이 그냥, 어허 방울아, 니 얼굴 <laughs> 갖다 들이대면 웃잖아. 방울아, 니 이 방울 웃잖노? 니 여자친구 띠주고 왔나? 어? 맨날 데리고 자고 하더니만은 니 여자친구 방울이 띠줘빛나? 이 방울 달고 있던 거 웃잖노? 응? 아이고 비켜봐라 방울아, 비켜봐라. 에잉? 여 오지 말고. 이거는 보라인데 요렇게 에헤 요래 생기고, 요거는 보라인데도 또 꽃이 요래 생겼어. 이름을 몰라 나는. 요거는 잎이 약간 납작하고, 요거는 부추 모양으로 가늘고. 여기 내가 빨간색 튤립을 갖다가 여러 곳에다가 많이 심었어. 그러니까 많이 피웠는데 우리 아들이 튤립 하나를 쪼매난 화분에 하나 가왔더라고. 이거 무슨 색깔이고 이렇게 한 게 지도 모른대. 그건 노란색이야. 근데 심어놨더만은 그거 한 포기 심었는데 그거는 번져갖고 전신에 노란색이 피고, 아니 빨간 거는 다 어디가 폈는지 잘 안 보여. 이것도 필락하는 게, 이것 에헤이 방울아, 이것도 노란색이네. 이것도 노란색이고, 그리고 복합색 빨간 거 뭐 핑크색 별걸 다 심었는데 저 있는 거 필락하는 것도 다 노란색 같다. 요거는 약간 빨가스름한 게. 에헤이 참, 네 얼굴을 갖다 네 머리를 갖다 들이대 빼면 웃잖아. 응? 나만 졸졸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그냥. 여기도 거의 노란색 같은데 올라와 봐야 알지만은. 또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laughs> 아이고 이쁘기는 이쁘다마는 방울아, 에헤이 참. 이것도 명작하는 긴데 이것도. 근데 원래는 옥매화가 빨리 안 피네. 아직 이제 오늘 4월 1일인데 세월이 좀 빠르나? 다른 거는 빨리 나오는데 날이 따뜻해 갖고. 요거는 옥매화. 이 옥매화는 내가 서울 살 때 파출소 옆에 나무가 하나 이렇게 크다란 게 서 있는데 잎은 한 개도 없고, 아, 꽃몽오리가 막 타타타타타타탁 맺히 있는 기라. 그래갖고 파출소 들어가가지고 거기 <laughs> 또 니 또 내 신발 끌라. 그 경찰 아저씨한테 저거 옆에 잘 짜매난 뿌리 하나 줄기 나온 거 저거 하나만 나 캐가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다 캐가 있어 하는 기라. 이게 이상하게 나무가 있으면 이게 죽일라고 전 다 잘라내고 했는데도 옆에서 또 이렇게 나와. 큰 게 있으면 요런 째맨한 것들, 요런 것들이 새끼가 엄청 나와. 그래 요런 걸 세 개를 캐다가 흑석동 우리 집에 정원에다가 심었더니 그게 막 엄청 크기도 잘 커. 커가지고 꽃이 말도 못하게 많이 펴. 그래서 거기서 또 새끼 나온 거 요런 걸 또 요런 걸 갖다가 여기다가 세 군데다가 심었더만 이게 또 엄청 이뻐. 그리고 또 하나만 키우려고 저쪽에도 한 줄기만 놔놓고 다 잘랐는데 그러면 옆에서 막 이래 나온다. 야들도 안 잘라서 막 이 막 말도 못할 기라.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참 한 번만 심어 놔놓으면. 그러니까 얘네들 사진은 초창기에 사진이 훨씬 꽃이 많이 피가 있다. 요런 거 갖다가 요런 거 갖다가 옆에 그 캐다 심고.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한테도 옆에서 새끼를 나오면 아이고 꽃 이뻐요 하면서 그러면 내 캐줄게 일로 오소. 모르는 사람도 지나가면서 그 하면 하나 줄까요? 이거 막 그 어떻게 줄 수 있어요? 들어있어. 이래갖고 막 캐갖고 좁힌다. 캐주마. 이게 다 꽃 내년 되면은 올해 갖다 심어도 올해 꽃 피어. 내년 되면 많이 번짐이 돼. 이렇게 하면서 꽃이 이쁘니까 잘 키워있어. 이렇게 하면서 다 나눠준다.